맛이 있나요? 라온아, 거기는 못 올라가지 않을까? <laughs> 거기서 뭐 하세요? <laughs> 내 등 지고 뭐 하고 있었어? 김라온, <laughs> 뭐 하고 있어? <laughs> 또 가드 잡고 놀고 있어? <laughs> 손 놓으면 안 돼, 라온아. 손 잡고 있어야 돼. 그렇지. 손 잡고 있어야 돼. 안 그러면 엉덩이 꽈당 하는 거야. 라온씨, 뭐 하세요? 음. 거기서 또 뭐 하세요? 네? <laughs> 너무 잘 먹네, 라온이. 물을 <laughs> 얼마나 먹는 거야? <laughs> 물을 도대체 얼마나 먹냐고.
치즈는? 치즈는?
라온아.
끙, 끙, 끙.
지금 관, 라온이 조금 관찰자거든.
어, 그러네.
응.
응.
음. 갈까말 가려고 했는데 방금.
<laughs> 나한테 봐. 나만 봐. 나만 봐. 나만 봐.
<laughs>
<laughs>
걸리적거려? 없애볼까?
나만 봐.
<laughs>
응.
지금 유미 언니가 마음에 드나 본데?
난, 난 너무 오버한 거야?
사실 아까부터 그런 것 같아.
라온아!
라온이? 고민한다. 라온이?
라온! 어? 일로 오세요.
이모, 이모 목소리가
어디로 가야 되지?
응.
점점 하이톤이 되네.
응. 원래 애기들 하이톤 목소리 좋아하잖아. 응? 이모 원래 저음이야. 원래 라온아 이렇게 하는데 라온.
아니래.
음. 라온 아니래?
<laughs> 그건 아니래.
응.
라온 아니래.
아, 라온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러니까. <laughs> 고민하는 거야 지금? 맞아. 그거야. 빨리 형한테. 그렇지.
우와. <gasps> 어머머머.
열심히 흔들었네.
더 흔들게. <laughs>
<laughs> 오라고 해봐. 그러면 올 수도 있어.
라온아!
<gasps> 마음을 열었네.
음, 꽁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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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꽁스
근데 눈은 왜?
엄청 언잖아 지금.
아니 눈은 언니 보면서
꽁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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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좋아한다
응.
점프
했어.
점프.
점프 맞아.
그지?
꽁스 꽁스 언제 줄 거야? 난 꽁스 꽁스 좋아.
꽁스꽁스 지났어 이미.
아 진짜?
음, 지금은 걷는
어휴 잘한다.
내가 지금 이 개월, 이 개월 전 영상을 보니까 인가?
어휴 라온이 잘하네. 자,
김라온 씨 준비됐습니까?
라온이 화이팅!
네, 준비됐습니까? 간다, 시작. 점프, 점프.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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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점프 이모가 왔어요.
점프, 점프, 점프. 만족 어떠십니까? 어? 응? 고객 만족 괜찮습니까?
야, 점점 격해지는데?
근데 얼굴을 찍질 못해서 그러는데 다슬이 얼굴 엄청 빨개 지금.
빨개.
<laughs>
그 말을 해줘야 된 것 같아요.
점프, 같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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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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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지금 엄청 마음에 들어하는 것 같은데?
아, 이건 무서웠어.
이거 싫어, 이거 싫어, 이거
이건 무서웠어.
<laughs> 방금 표정 니 뭐하냐 하는 표정이라.
싫어.
서프라이즈! 점, 점, 점. 됐고.
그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슈슈슈슈슈 해주는 것까지만 좋아해. 아니 그렇게까지 말고.
그럼 뭐 맞아.
너무 과해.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유민이 언니 생일 축하합니다.
자, 일로 오세요.
왜 삐졌어 삐졌어도 해.
너 누가 이모한테 실수하래? 응? 응? 왜 이모한테 실수하래? 응?
점프 점프 이모야.
왔어요? 응?
어?
응. 응.
점프 점프 이모야.
점, 점. 안녕하세요. 점, 점.
라온아 이게 무슨 소리야?
아빠, 아빠 왔다.
점프 점프한다.
아빠 왔다. 응?
너 뭐해? 김라온.
응?
뭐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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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날 넘어봐. 오메, 간다. 해봐.
응, 해. 점프 점프해. 그 이모한테 허락 안 맡아도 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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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진짜.
아,
아 뭐지, 데자뷰 같은데?
무한굴레.
어.
아니야. 어제보다 그래도 다스리가 안정적이 되지 않았냐?
응. 그리고 본인 힘으로 지금 안 하고 있잖아. 나, 그 라온이가 하고 있는 거잖아.
라온이도 어제 봤다고.
그럼 다시 맘마를 먹어볼까?
아, 음, 음, 음.
왜 이러는 걸까요?
이번엔 담요다.
응.
빨리 오슈. 이모 좀 먹을게.
<laughs> 가자, 가자.
응. 자,
라온아, 잘 가.
<laughs> 엄마의 큰 그림이야?
엄마 안녕.
<laughs>
엄마 안녕해, 안녕.
안녕, 라온아.
<laughs> 엄마 안녕.
<laughs> 응, 이랬어? 라온아. 음. 라온아, 여기 한 번만 봐줘봐. 너무 귀여운데? 김라온 씨. <laughs> 이앓이를 하신다던데 사실인가요? 김라온 씨. 음. 어야. 맛있어? 아주 익숙한 맛이지? 아빠가 바나나를 또 사다 줬네. 우리 라온이 먹으려고. 아, 음. 아이고, 맛있다. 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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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슈슈슈슈슈슈. 음. 아, 음. 왜 안 잡히지, 라온아? <laughs>
슈퍼맨. 자, 라온이 슈퍼맨. 우와, 우와, 슈퍼맨.
<laughs> 귀여워.
저, 짜자자자자. 아, 하하, 슈퍼맨.
<laughs> 아빠 위에서 그렇게 뛰면 아빠 아픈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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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퍼맨.
슈슈슈슈슈슈슈슈슈. 슈슈슈슈슈슈슈슈슈슈. 귀여워. 응, 뭐 할 거야? 일어날 거야?
허벅지 대주니까 허벅지 밟고 올라가더라.
올라가. 여기, 여기 아래에 발만 대고 있으면은.
얘가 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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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으니까.
응, 근데 알아서 그냥 발 올려.
응.
아이고, 잠아. 잠 오구만.
참아.
잠이 와. 응, 잠이 와. 너 이렇게 금단의 구역까지 올라와 버리는 거야?
금방 금방 올라와 버리지요. 뭐라고? 응? 뭐라고? <laughs> 응? <laughs> 입에 다 들어가 버렸어. 입술 끼워 넣기야? 라온아?
귀여워. 손 그렇게 잡고 있어.
참.
김라온, 엄마가 뜯어준대.
아니, 여기 있잖아, 라온아. 아니, 엄마가 줄게. 와, 진짜.
이렇게 전, 전, 전투적으로 간다고?
맛있지? 방금 입에 넣지 않았어?
아니, 어제도 치즈 준다니 순수하게 해버리더라고. 좋겠다. 라온이 맨날 맛있는 거 먹으니까.
진짜. 엄마 아빠도 하루에 치즈 한 장씩은 안 먹는데.
먹어야 될 것 같은데.
귀여워. 어, <gasps> 음. <laughs> 놓치지 않을 거예요, 이거야? 먹고 다 먹었어? 먹었어, 확실히?
순삭이 순삭.
이렇게까지 날 좋아한다고? <laughs> 봐봐, 발까지 올렸어. 눈에다가 왜? 응? 라온씨, 뭐 하세요, 거기서? 음. <laughs> 왜 또 부어? <laughs> 라온아, 여기 안에서 꺼내서 먹어야지.